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항공대 공학도에서 의사로 의료기기 개발자로 죽음을 넘어선 김기천 대선 출마. 네, 김기천 후보의 나의 사업, 나의 건강, 그리고 대통령 출마라는 책이 출간이 됐는데요. 이 책이 저도 이렇게 좀 읽어봤는데요. 길지 않고 그리고 저자의 솔직한 이야기들을 써 내려갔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읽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선 후보 김기천 후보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그러한 유권자 여러분들은 한번 이 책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겠다. 그러니까 대선 후보의 책이라기보다 하나의 인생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책이 됩니다. 네. 이 책이 이제 인터넷에도 이렇게 공개가 돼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나의 사업, 나의 건강, 그리고 대통령 출마, 네, 김기천. 자, 이 책을 보면은, 이 글을 길을 묻는 젊은이들에게, 건강하기를 소원하는 이들에게, 인생에서 성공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에게 바칩니다. 해서 사람은 한번 태어나서 한번 죽는다. 우주를 생각하면 티끌만도 못한 공간을 점유하다가 찰나보다도 짧은 삶을 살다가 간다. 이런 차원에서 생각하면 우리의 삶은 왕후장상이나 빈부귀천과 관계없이 영이다. 그러나 티끌만도 못하고 찰나보다도 짧은 그 삶이 본인에게는 전 우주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티끌처럼 살 수도 있고 우주처럼 살 수도 있다. 결국 모든 것은 본인의 선택이다. 삶이 힘들다고 포기할 일도 아니다. 아니고 더 큰 것을 잡으려 욕심 부릴 일도 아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 어쩌면 나름대로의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오로지 우리에겐 단 한 번 주어진다는 사실 앞에 촌음도 너무나 소중하다. 이런 내용이고요. 일부 의사가 되기까지 어린 시절 의사로서의 삶, 그리고 발명, 2부는 창업, 분산강원 헤드램프 출시, 1차 건강악화, 구강내 미생물 은용액, 네. 제3부 대통령 출마, 학창시절 학생회장이 되다, 아세요로 대통령 탄핵, 대통령 예비후보 등록, 4부 2차 건강 악화, 직원의 배신, 특허 심사 유감, 일기를 쓰다, 세상의 모든 곰팡이 치료제를 쓰다, 전 치아 발치, 팔에 있는 모든 혈관이 터지고 똥을 먹다, 이트라코나졸 부작용, 자살 시도, 희한한 약, 가장 효과적이었던 치료 방법, 드디어 칸디타 배양 완치, 나의 결론, 자극성 과민성 장증후군은 수명을 단축시킨다. 당신의 건강, 입속 세균에 달려있다. 몇 가지 치명적인 균과 균을 줄이는 방법, 구강 미생물이 전신질환을 일으키는 메커니즘, 위산의 역할, 음식 알러지와 유당 불내성, 인류 건강을 위한 제언 하나, 의사들을 위한 제언, 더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다. 양구질, 키스는 섹스보다 위험하다. 자, 6부 20대 대통령 출마, 대통령 출마 선언해서 이렇게 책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고통 속에 있는 분들에게 전하는 저자의 메시지. 이 책에서 저자는 의사로서 동시에 환자로서 겪은 생생한 체험을 통하여 얻은 삶의 지혜와 인생에 대한 궁극적 해답을 담고 있다. 어려서부터 몸이 약했던 저자는 대학 졸업 후 건강도 돌보고 편안한 생활을 하고자 의대에 다시 들어갔다. 의사 과정 수료 후 개업을 하여 안정적인 생활로 접어들 때쯤 분산강원 헤드램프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올라 의료기기 제조업을 창업하였다. 경험 없이 시작한 사업은 수많은 시행착오로 위기도 겪었지만, 위기도 있었지만 적성에 맞는 일을 하다 보니 끊임없는 연구로 이를 극복하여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사업으로 한참 성공 가도를 달리던 때 원래 약했던 몸의 건강이 점점 악화되었다. 저자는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을 동원하여 치료를 하였으나 효과가 없었고 결국 자존심을 버리고 대학병원을 전전하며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가 없어 죽는 날만 기다리는 상황이 되어버렸다. 세상에 있는 모든 약을 사용해 보았고 심지어 똥을 먹어보기도 하고 모든 치아를 빼는 극단적인 방법까지 사용하였지만 증세는 호전되지 않았다. 고통이 너무 심하여 결국 자살을 시도하였고 천우신조로 그 시도가 실패하고 다시 한번 현대의학을 믿고 구글 검색을 통하여 병의 원인과 치료법을 찾아내 2020년 드디어 완치를 하게 된다.
저자는 완치 후에 삶은 완전히 새로운 삶이라고 한다. 시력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충만하고 정신이 가을 하늘처럼 맑아졌다고 한다. 보통 사람이 노화로 인하여 대부분의 일을 놓아야 할 나이에 저자는 저의 인생의 어느 때보다 더 자신감을 갖고 열정적으로 일에 매진하고 있다. 회춘을 한 것이다. 원인은 구강세균, 문제는 이것이 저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다. 거의 모든 인류의 문제이다. 이를 해결하고자 저자는 2021년 대통령 출마를 결정하였다. 저자가 찾는 이 건강의 비결을 하루빨리 전 국민에게 알려야 할 책임감을 느꼈기 때문이다. 아울러 대한민국의 정치를 아수라장으로 만든 현재의 정당 정치를 깨부수고 핵무기를 만들어 민족 통일을 해야겠다는 생각도 함께 하고 있다. 고혈압, 당뇨, 류마티스는 물론 우울증과 같은 정신병까지 성인이 되어 발병하는 거의 모든 질병의 원인은 구강세균이 그 원인이라고 저자는 말한다. 최근의 연구 결과들이 이러한 증거들을 조금씩 밝혀내고 있다. 그러나 아직도 이 사실을 모르는 의사들이 많다. 저자 또한 모르고 진료했었다. 이 책은 가볍게 읽을 책이 아니다. 건강하기를 간절하게 원하는 분들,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치열하게 고민하는 분들께 이 책을 권한다. 네, 책인데요. 아마 한번 읽어보시면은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김기천 후보의 이렇게 행보를 보면은, 네, 화천대유 수원 시민에게 묻다 해서 이렇게 다니면서 진료를 해주고 혈압을 재주고 또 이렇게 상담을 해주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영업자들을 만나고, 네, 혈압 혈당을 재드립니다 해서 이제 의사다 보니까 이런 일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의견을 듣고 그리고 음악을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네. 네, 이렇게 음악을 하는 모습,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정말 대통령 후보로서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어제 이 영상을 쭉 보면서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유권자들 한 분 한 분의 이렇게 어떤 의료 상담도 해주고 정성스럽게 또 정책도 설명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감동을 받았고요. 참 이제 그 정치라는 측면이 사실상 내가 정치를 한다 그러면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국민들에게 홍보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365일 그 인터넷을 통한 선거운동이 가능하죠. 365일 인터넷을 통한 선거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활동을 그냥 꾸준히 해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 김기천 후보가 많이 이렇게 알려지진 않았어요. 그리고 언론에 많이 공개되진 않는데, 저는 이제 김기천 후보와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뭐냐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은 좀 알려줘야 되는데 알려지는 것이 참 어렵구나. 그리고 우리가 진짜 바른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정치권에 가는 것이 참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3지대에서 공동정부론, 그러니까 인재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는데 뭐 대통령이니 총리니 뭐 장관이니 이런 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제가 제 자신을 봤을 때 제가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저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이렇게 일을 하거든요. 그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뭐 저는 그 별로 두려운 게 없는 거예요. 모든 걸 다 내려놨기 때문에 두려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제3지대 후보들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해서 우리가 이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라는 생각, 국민을 구하겠다라는 생각만 하면은 서로 힘을 합칠 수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3지대에서 거대 양당에 대한 독재 심판론, 그리고 서민경제 회복론, 그리고 공동정부론을 외치고 나간다면 국민들이 호응해 줄 수 있다. 진짜 제가 이 어제 밤에 뭐 저도 이제 새벽 1시, 2시에 이렇게 들어와서 이 영상을 쭉 보면서 참 진실한 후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진실한 후보다. 네, 진실한 후보인데 이러한 진실한 후보들이 정치권에 많이 있어야지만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저 정치꾼들 싫어하잖아요. 왜 싫어하겠어요? 왜 이준석을 당대표로 세우고 윤석열, 뭐 최재형 이런 사람에게 관심을 보였겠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거든요. 새정치 좀 해달라라는 거예요. 새정치. 제발 새정치 좀 해달라라는 생각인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김기천 후보가 지금 핵무기 무장, 핵무장, 그리고 또 이 거대 양당을 심판하겠다라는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국민들은 각 분야의 교육, 복지, 여성, 노인 이런 분야에 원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런 정책들을 하나씩 발표함으로써 국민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러한 노력이 있다면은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